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아방송입니다. 이번 주에 진행된 한일톱텐쇼 녹화 현장에서 제작진이 커피차를 쏘는 흔치 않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유진 가수도 개인 인스타스토리에 이렇게 커피차 사진과 함께 따스운 톱텐쇼 이런 내용으로 소식을 전했는데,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이렇게 커피차를 녹화 현장에서 쏜 이유는 한일톱텐쇼가 이번 주 최고 시청률을 기록해서 축하 기념으로 녹화 현장에서 출연자들에게 커피를 쏜 겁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도 톱텐쇼 멤버들, 현역들, 시청자분들 모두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멘트를 인스타 계정에 올렸습니다. 기존에 방송되던 한일톱텐쇼의 포맷 변경을 하면서 42회 방송에 7.2%를 기록한 이후에 44회 방송에서 7.5%까지 기록하면서 최고 시청률을 달성했고, 이에 대한 보답으로 한일톱텐쇼 제작진이 녹화 현장에서 출연자들에게 커피차를 쏜 겁니다. 이번 주 녹화는 4월 2일에 진행이 됐는데, 커피차의 현수막과 출연진 사진들을 보면 향후 한일톱텐쇼가 어떻게 멤버 구성이 돼서 끌어나갈지가 보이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단 MC 대성과 강남 사진과 함께 가수님들과 스태프 덕분에 세계 최고 명품 방송 등극 이런 타이틀로 현수막이 부착이 됐고, 한일톱텐쇼 파이팅, 대한민국 최고 현역들 파이팅 이런 내용과 함께 출연진들에 대한 사진이 부착이 됐는데, 기존 한일톱텐쇼 멤버 중에 전유진 가수를 필두로 별사랑, 마이진, 린, 김다현 가수와 함께 일본 가수 아즈마 아키가 현수막에 포함이 돼 있고, 불투맨 손태진 가수와 신성 가수까지 포함이 돼 있는 상태에서 박서진, 강문경, 최수호, 진해성, 에노, 신승태 가수까지 포함된 현수막을 커피차에 부착을 했는데, 향후 방송되는 한일톱텐쇼는 이 현수막에 포함되어 있는 가수들이 고정 멤버로 그 밖에 게스트들이 몇 명 출연하면서 방송이 진행될 걸로 보여집니다. 한일톱텐쇼 다음 주 예고편을 보면 전유진 가수는 진성 가수 원곡의 채석강 무대를 펼치는데, 다음 주에 방송되는 한일톱텐쇼는 3월 말에 녹화가 진행된 분량이기 때문에 다음 주와 그 다음 주까지 2회 분량이 방송이 되고, 제작진이 커피차를 쏜 4월 2일 2회분 녹화는 그 다음에 연속해서 방송이 될 것이기 때문에 당분간 한일톱텐쇼는 이 커피차 현수막에 부착된 멤버들이 고정 멤버로 진행을 할 걸로 예상이 되는 상황입니다. 향후 한일톱텐쇼가 어떻게 변화가 되든 전유진 가수는 당분간 한일톱텐쇼에 고정으로 출연을 하는 것이고, 최근 전유진 가수의 무대를 보면 다양한 장르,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댄스 트롯인 나불도 연가에 이어서 잔잔한 발라드인 타인의 계절 무대를 펼친 이후에 다음 주에는 진성원곡의 정통 트롯 채석강 무대를 펼칩니다. 향후 한일톱텐쇼에서 전유진 가수의 편안하고 즐기는 멋진 무대들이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오늘 금요일인 4월 4일에는 오후 7시와 오후 10시에 연속해서 전유진 가수의 방송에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후 7시에는 유튜브 무신사TV 채널에서 전유진 가수와 채령 가수의 가라고 무대를 볼 수가 있고, 이어서 오후 10시에는 TVN 스토리에서 방송되는 잘생긴 트롯에 전유진 가수가 심사위원으로 출연해서 또 다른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후 7시, 10시에 연속으로 출연하는 전유진 가수의 방송을 본방사수하면서 함께 응원하는 즐거운 시간이 됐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